아멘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암송할 말씀은, 오늘의 주제는 성경입니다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띄워주시면 우리 함께 암송하겠습니다. 시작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십 초 정도 암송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네, 준비되시면 너무 긴장돼 보이시는데요. 자, 다음 화면 띄워주시면 가로놓기로 준비했습니다. 자, 시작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다음 화면이 더 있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암송하겠습니다. 영상에 출연할 우리 가족분들을 모집합니다. 우리 특별히 어르신들을 기다립니다. 여러분 신청해 주셔서 다음 주 더 은혜로운 영상에 함께 참여하시면 감사합니다.